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한국체육대학교를 졸업한 다음에 대구 북구청에 입단하게 된 류호준이라고 합니다. 이 선수상이라는 게 한 해 동안 제일 잘하는 사람들한테 주는 상인데 이제 제가 또 이게 국가대표도 달고 하다 보니까 이게 또 받게 되어가지고 참 기쁩니다. 그리고 이 상은 제가 다른 대학부 선수들도 엄청 잘 치는데 이러한 좀 뜻깊은 상을 제가 받게 되어서 진짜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볼링 선수는 처음에 이제 방학 특강 프로그램으로 시작을 했는데요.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볼링이라는 스포츠가 또 나름대로 또 매력이 있더라고요. 일단은 스트라이크 칠 때 나는 그 쾌감, 그게 제일 큰 매력인 것 같고요. 어려운 레인이라는 게 있는데 그런 레인 패턴을 이겨내면서 또 이제 또 좋은 성적을 내는 그런 맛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정적인 운동에서 주는 좀 이런 매력이랄까? 다른 농구나 축구랑 좀 다른 그런 매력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선수를 좀 시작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이번에 IBF 볼링 대회 나갔을 때 그때 다 같이 5인조 엄청 힘들게 올라간 TV 파이널이기도 했고 좀 이게 우여곡절이 되게 많았어가지고 그래서 좀 많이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훈련을 만약에 하면은 훈련 양보다는 훈련 좀 질적으로 하는 훈련을 좋아해서 최대한 목표를 잡고 그 목표를 이룰 때까지 열심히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. 제 앞으로의 목표는 제가 이런 대구 북구청이라는 좋은 팀에 들어왔는데 이 팀에서 꾸준하게 좋은 성적을 내고 싶고요. 또 국가대표 태극마크를 여러 번 다는 게 일단은 제일 큰 목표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후배들한테는 그래도 열심히 하면은 언젠가는 꼭 성과가 따라오니까 다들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